어느 해적에 바치는 디용님의 팬아트. 고맙습니다. 약간 선물 상자 같이 생겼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창팝 월드컵 1주년이요? <laughs> 아, 이런 것도 기념해주는구나. <laughs> 고마워. <laughs> 그러면 오늘도 무슨 기념일 할까? 오늘은 무슨 기념일 할까요, 여러분? 띠용이 오늘 무슨 기념일 할까? <laughs> 진짜 sweet하다. 장판 뭐 있더라?
안녕하세요, 형사님들.
<laughs> MR.
갓즈노말리제이션 어떤가요?
노래방. 갓즈 노말리제이션이요. 갓즈 노말리제이션.
이 상황을 음식점으로 비유하자면 2, 3만원짜리 국밥에서 벌레가 나온 거임. 이상해서 주방장에게 물어봤더니 주방장은 벌레를 곱게 갈고 다시 끓였지. 어베이신의 매직 숲, 어베이신의 시크릿 파우더, 어베이신의 슈퍼 정상화, 어베신님이 난 나이스 몽키. 넷플릭스 보면서 4,000원 버는 거 어떤데? Can you understand? 저기 자본 200만원 정도만 나오면 되는데 템도 다 회수 가능하고 최근 이벤트 한다는데 알바 따이 하는 우월감 느끼며 3,500원 버는 거잖아. 팩트는 국밥은 너무 뜨겁단 거임. 팩트는 국밥은 너무 비싸단 거임. 팩트는 국밥은 너프가 필요하다는 거임. 국밥 정상화 필요하겠지. 이 상황을 음식점으로 비유하자면 2, 3만원짜리 국밥에서 벌레가 나온 거임. 이상해서 주방장에게 물어봤더니 주방장은 걸레를 곱게 갈고 다시 끓였지. 어베이신의 매직 숲, 어베이신의 시크릿 파우더, 어베이신의 슈퍼 정상화, 어베신님이 난 나이스 몽키. 심해지는 고령화 시대 메이플 대리 어떤데? 시급 최저 3,000원에 편하게 하면 되는데 에어컨이 터트리고 질환 없이 편안하게 하면서 돼지 따이 하는 우월감 느끼며 2,500원 버는 거잖아. 팩트는 국밥은 너무 뜨겁단 거임. 팩트는 국밥은 너무 비싸단 거임. 팩트는 밥은 너프가 필요하다는 거임. 국밥 정성화 필요하겠지. 이 상황을 음식점으로 비유하자면 2, 3만원짜리 국밥에서 벌레가 나온 거임. 이상해서 주방장에게 물어봤더니 주방장은 벌레를 곱게 갈고 다시 끓였지. 어베이신의 매직 숲, 어베이신의 secret powder, 어베이신의 슈퍼 정상화, 어베이신 living the rice monkey. 바나나 대신 국밥을 사랑하는 rice monkey, rice monkey. 스펙 up 대신 치킨을 사랑하는 rice monkey, rice monkey. 하이마운틴 추아를 사랑하는 rice monkey, rice monkey. 선민의식으로 혐오를 반대하는 rice monkey, rice monkey.
개오랜만이네. <clears throat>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고맙습니다.